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육일 수요일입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시드기야 왕이 말기야의 아들 바스훌, 우리가 알고 있던 그 예레미야를 가뒀던 그 제사장과 또 스바냐 제사장을 예레미야에게 보냅니다. 예레미야를 가두고 때리고 해봤자 하나님의 말씀이 바뀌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여전히 유다를 향한 심판과 그리고 저주의 메시지를 말씀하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다시 이제 정책을 바꿔요. 회유합니다. 아, 제발 우리를 좀 살려달라. 우리를 위해 간절히 기도해달라 라고 부탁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이거예요. 다윗의 왕가는 들어라. 나 주가 말한다. 아침마다 공의로운 판결을 내려라. 너희는 고통받는 사람들을 구하여 주어라. 억압하는 자들의 손에서 그들을 건져 주어라. 그렇지 않으면 그들의 악행 때문에 나의 분노가 불처럼 일어나서 불탈 것이니 아무도 끌 수 없을 것이다. 이 두 제사장이 예레미야를 찾아와서 부탁하는 것은 제발 우리를 좀 구원해달라, 제발 우리를 기도해달라, 이런 어떤 영적인 의미의 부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다윗의 왕가에게 이야기하는 것은 행동의 새로 고침이에요. 공의로운 판결, 고통받는 사람들을 구하는 것, 억압하는 자들을 건져주는 것. 그러면 내가 너희들을 구원하겠다라고 약속하시는 것이죠. 그러나 이스라엘의 왕가는 이렇게 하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하지 않음으로 얻는 이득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이지요. 어떤 경제적인 착취, 그리고 호화로운 생활을 끊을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늘 구합니다. 하나님 나를 도우소서, 나와 함께 해주십시오. 나를 채워주십시오. 그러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마찬가지로 삶의 변화입니다. 움직여야 해요. 걸어가야 합니다. 행동해야만 살 수 있습니다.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그리스도의 뜻을 지켜나가는 것, 복음을 실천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걸어가면서 나도 그렇게 사는 것. 그때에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더욱더 깊이 임할 줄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다윗의 왕가가 공의와 정의로 올바른 판결과 가난한 이들을 도움으로 그들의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증명해야 했듯이 우리도 주님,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사랑하며 행동하며 복음을 전하며 복음대로 사는 우리가 되게 해주셔서 그렇게 살 때 다른 것보다 하나님의 위로와 평안을 누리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